안녕하세요. 야뇨증 박사 경희청정한의원 이규봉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야뇨증의 지속 원인인 피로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핵심 요약입니다. 첫 번째, 야뇨증을 낫지 않고 지속시키는 원인은 피로입니다. 두 번째, 피로하면 뇌와 방광에 주의를 집중하기 힘들기 때문에 뇌방광 대화 채널이 완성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피로에는 정신적인 피로인 불안과 육체적인 피로인 과로가 있습니다. 네 번째, 환자의 정신력과 체력에 부담되는 활동은 야뇨증을 낫지 않게 하는 생활 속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자, 이제 본론입니다. 야뇨증을 발생시키는 원인은 불안 플러스 공포라 말씀드렸습니다. 발생 원인과 마찬가지로 야뇨증을 지속시키는 원인도 불안 플러스 공포라면 나이를 먹으면서 그때마다 또 다른 공포가 계속 가해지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귀신의 경우 어렸을 때는 무서웠지만 크면서 더 이상 무섭지 않듯 성장하면서 공포의 대상과 빈도는 점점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속담에 너무 피곤해서 누가 업어가도 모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낮 동안의 활동으로 인해 피로가 쌓이면 수면 중에 뇌는 피로회복에 집중하느라 몸에 가해지는 물리적 충격에 주의 집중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누가 업어가도 모르는 것입니다. 피로를 유발하는 상황은 나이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소아의 경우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의 종일반 생활, 친구와 놀기, 형제와의 갈등, 학원 수업, 축구, 태권도, 게임 등이 피로를 유발합니다. 성인의 경우 입시에 대한 부담, 연애, 직장생활, 취미생활, 음주 등이 피로를 유발하고요. 야뇨증 환자가 이런 활동으로 피곤하면 뇌는 방광에 더 주의 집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소변이 나오는 것도 모르는 것입니다. 진료를 하다 보면 아이의 일과가 너무 많은 경우를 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밖에 안 되었는데 영어, 수학, 논술, 피아노, 수영 등. 어머님께 여쭤봅니다. 아이가 힘들어하지 않나요? 어머님은 제가 억지로 시킨 건 하나도 없어요. 모두 자기가 한다고 한 거지. 자기가 힘들면 한다고 했겠어요? 체력이 되니 한다고 했겠죠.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머님이 아이의 체력과 자기 조절 능력을 과신하는 경우입니다. 아이들은 자신의 체력은 생각하지 않고 좋아하는 것을 계속하려 한다거나 칭찬받으려는 욕심으로 무리하게 일과를 계획합니다. 어머님들은 또 아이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 아무리 해도 피곤하지 않을 거라 생각하시기도 합니다.
좋아하는 것을 하는 건 싫어하는 것을 억지로 하는 것보다 정신적으로 조금 덜 피로할 뿐입니다. 자신의 체력에 버거운 육체적, 정신적 활동은 피로를 느끼게 하여 야뇨증을 낫지 않게 하는 생활 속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지금까지 야뇨증의 지속 원인인 피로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발달 심리학에서 보는 야뇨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